님이란다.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절마다 또다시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너를 기다리네. 낙엽 지면 내 나이도 변해요. 나이 따라 내 마음도 변해요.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너를 기다리네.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출구입니다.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절마다 또다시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나는 너를 기다리네.
출구입니다.
낙엽 지면 내 나이도 변해요. 나이 따라 내 마음도 변해요. 나는 너를 기다리네.
왼쪽 도로입니다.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이어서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신수아의 남이 아닌 님 같이 듣고 왔습니다.
육칠구구 님이 주말에 시골 어머니 댁에 가서 농사일 도와드리고 어젯밤에 집에 돌아오는데 시골 도로에서 갑자기 고라니가 확 튀어나오는 바람에 깜짝 놀랐어요. 급브레이크를 밟아서 큰 사고는 없었는데 고라니와 앞범퍼가 살짝 부딪혔는데 범퍼가 깨져서 오늘 공업사에 수리를 맡겼네요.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오늘부터 버스 타고 출근하려니 너무 불편하네요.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어, 다행히 크게 안 다치신 거죠. 진짜 놀라셨겠다. 그 갑자기 동물이 훅 하고 튀어나오니까 얼마나 놀라셨겠어요. 그래도 빠른 대처 덕분에 큰 사고가 나지 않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한동안 좀 불편하시더라도 어떡해요. 버스 타고 안전하게 출퇴근 하셔야겠네요. 또 문자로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추운 것 같아요 라는 얘기들 많이 보내주시는데 이게 아침에는 전국이 초겨울 날씨를 보인다고 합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오 도에서 십 도가량 낮아져서 굉장히 추울 거래요.
오른쪽 도로입니다.
또 바람도 많이 불어서 체감 온도가 더 낮아지니까 아침에 좀 두껍게 두텁게 옷 입고 챙겨 나가시는 게 좋겠어요.
이어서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공연 원하시는 분들 문자 보내주고 계시는데 십일월 팔일과 구일 이틀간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지는 마이클 볼튼 in 서울에 러브레터 가족분들을 초대를 합니다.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말머리에 공연 달고 보내달라고 말씀드렸더니 구팔팔삼 님이 꼭 말머리 해야 되나요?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소머리 하면 안 되나요? <laughs> 아, 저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재 개그 참 좋아해요. 어. <laughs> 원하시는 분들, 어, 샵 공구오일 오십 원의 유료 문자나 티비에스 앱은 무료니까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와, 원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았나요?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가수입니다.
우회전입니다.
공연 신청합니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생일 선물로 콘서트 가고 싶다고. 야, 그리고, 어, 마이클 볼튼이 제 마음속에 어, 꼭 가고 싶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 공연 제가 좋아하는 사랑하는 애인과 가고 싶다. 이렇게 또 보내주시는 분도 계시고 기념, 결혼 기념일을, 어, 통해서 가고 싶다. 요 기-, 기념해서 가고 싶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문자가 굉장히 많이 오네요. 계속해서 여러분 이렇게 신청해 주십시오. 내일 이십팔 일까지 한 분씩 뽑아서 공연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통정보 듣고 와서 바로 퀴즈 풀고 가요 시작할게요. 오효진 리포터.
네, 정보센터입니다. 정체 빠르게 풀리면서 서울시내 간선도로는 대체로 수월해졌습니다. 다만 강변북로 일산 쪽으로 서강대교 조금 지난 지점 일 차로에서는 승용차 두 대가 부딪힌 사고가 났고요. 뒤쪽 마포대교 부근부터 더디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올림픽대로 공항 쪽 정체도 많이 풀렸습니다. 다만 천호대교 부근 일 차로 시설물 보수 작업을 하고 있어서 이 부근 통과할 때 잠깐 속도가 떨어지고요. 더 가서는 한남대교에서 동작대교 사이로만 더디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한편 국회대로 홍익병원 사거리에서 신월 나들목 사이 양방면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왕복 팔 차선에서 육 차선으로 축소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경인 지하철도 이용은 가능하지만 현재 이 공사 때문에 신월 방면 이동하는 경인 지하철도 부근 정체가 심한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 고속도로 정체도 많이 풀렸습니다. 다만 작업 때문에 밀리는 곳 있는데요. 경부고속도로 서울 쪽 입장 휴게소에서 안성까지 공사하고 있고요. 이 공사 때문에 북천안에서 안성까지 이 킬로미터 정도 정체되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정보센터였습니다.
이가희의 러브레터. 음흠. 오늘 하루 어땠나요? 잠시 쉬어 갈까요? 아홉 시에 만남은 어떤가요?
좌회전입니다.
하루하루 행복하게 두근두근 설레이게 티비에스 이가희의 러브레터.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아리송한가요? 긴가민가한가요? 힌트 들으면 맞힐 수 있다니까요. 힌트가 무려 세 개. 그러니까 퀴즈 풀고 가요. 월요일엔 같이 퀴즈 풀고 가십시오. 세 단계 힌트를 듣고 가수와 노래 제목 맞춰주시면 됩니다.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일 단계 허밍 힌트, 이 단계 따로 국밥 가사 힌트, 삼 단계 전주 힌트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힌트 듣고 가수와 노래 제목 적어서 보내주세요. 짧은 문자는 오십 원, 긴 문자, 사진 문자는 백 원이 드는 샵 영구오일, 티비에스 앱은 무료입니다.
출구입니다.
일 단계는 허밍 힌트입니다. 제가 허밍으로 이 노래 핵심 부분을 불러볼게요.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아, 노래는, 요 노래는 좀 살짝 찐득찐득하게 불러줘야 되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그루브를 타면서 살짝 허밍을 불러봤습니다. 어, 문자로 가희 씨가 맨날, 어, 공주라고 착각을 하니까 김자옥의 공주라 외로워 아닐까요? 하고 칠구오일 님이 퀴즈, 추리 퀴즈 시간이라면서 보내주셨습니다. 아니었습니다. 저는 일단 착각을 하지 않고요. 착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공주는 외로워 아니었어요. 자, 일 단계 허밍 힌트 들으셨는데 정답 아시는 분들 보내주시면 되겠어요. 이용의 잊혀진 계절 시월쯤 되면 나올 법도 하지만 정답 아니었고요. 국도영의 바람아 구름아 자, 아니었습니다. 힌트를 조금 드리자면 구십 년대 노래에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패티김의 가을을 남기고 간 사랑, 김초봉 마니님 아니요, 그냥 가을 노래 지금 듣고 싶은 거 보내시는 것 같은데 가을과 관련이 있었던가? 아, 있지는 않아요. 약간 쌀쌀한, 아, 약간 쓸쓸한 <laughs> 느낌의 노래긴 한데 그렇진 않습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어요. 아, 너무 어려운 것 같다.
왼쪽 도로입니다.
미소소님, 일구공일 님이 옆에서 항상 똑같다고 한다고. 똑같지 않습니다. 이게 미세하게 제가 약간 공기를 조금 더 주입하는 날이 있고 덜 쓰는 날이 있고요. 멜로디가 들리는 날이 있고 조금 덜 넣는 날이 있고 달라요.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힌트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다르죠? 아까 첫 번째 힌트랑도 다를 거예요.
왼쪽 도로입니다.
<laughs> 자, 사람이다 보니까 예, 똑같이 이렇게 부르진 못, 못합니다. 로봇이 아닙니다. 그거 아시죠? 홈페이지에 뭐 <laughs> 회원가입할 때 체크하는 것처럼 로봇이 아니에요. 저는 에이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똑같이 허밍을 하지는 못한다는 점 다시 한번 좀 양해 말씀드리면서 <laughs> 어, 공칠육칠 님이 김건모의 첫인상 아닌가요? 첫인상? 어, 저 첫인상 좋다는 얘기 굉장히 많이 듣는데 <laughs> 지금 어, 오늘 많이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하는 문자가 많이 오고 있네요. 육일팔육 님 정답 김범룡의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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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었고요. 삼사팔구 님 음! 정답 아시는 것 같은데 이게 노래 제목이 그게 아닙니다. 노래 제목과 가수 이름을 정확하게 보내주셔야지 정답으로 인정입니다. 그리고 가을 우체국 앞에서 윤도현 노래 아닌가요? 아니었고요. 공칠육칠 님 그렇죠? 제가 아까 보이는 라디오 지금 함께 하시는 분들은 좀 아실 수도 있는데 살짝 이분의 그 노래 부르는 그 표정을 조금 흉내를 냈어요. 눈을 살짝 이렇게 뜨면서 <laughs> 흉내를 냈습니다. 보이는 라디오로 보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수도 있어요. 육일일 님, 이 노래 아닌가요? 정답이죠? 일사일일 님도 정답. 일공사이 님, 서주경의 당돌한 여자 아닌가요? 제 주제곡과도 같지만 자, 아니었죠. 마포작두님이 아, 이분 노래 같은데 제목이 잘 생각이 안 난다. 노래 제목과 가수 이름을 동시에 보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공사이 님이 이, 이 노래 맞나요? 확신을 갖고 보내세요. 정답입니다. 아, 지금 들어본 멜로디인데 아, 멜로디는 알 것 같은데. 그쵸? 오육오이 님 조용필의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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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었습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자, 공오사이 님, 사육팔이 님, 칠공공구 님, 육오칠사 님 정답입니다.
이야, 이 정답이 갑자기 막 쏟아지고 있어요. 그 두 번째 힌트 듣고 이제 정확하게 보내주신 거죠? 육오칠사 님도 정답입니다. 그렇죠. 아, 참. 노래가 좀 이상하다는 분들 보내시는데 허밍이 좀 이상하다고. 저희 동네에서는 이렇게 허밍합니다. 그 약 이종, 이 정도 스타일로 상암동 스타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육칠공팔 님 정답 보내주시면서 허밍의 여왕이다. 세계 진출 어때요? 하시면서 <laughs> 보내주셨어요. 허밍 가능하죠. 만국 공통어 허밍으로 세계 진출을 조금 네, 노려보겠습니다. 삼사팔구 님도 정답! 일일공오 님도 정답이고요. 자, 이제 이 단계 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단계는 가사 힌트입니다. 가사와 멜로디가 따로 노는 따로국밥 가사 힌트, 동요 솜사탕의 멜로디에 오늘의 정답 가사 붙여서 불러볼게요. 가사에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반주 주세요. 하얀 눈처럼 희고도 깨끗한 솜사탕. 랄랄랄랄라 라라라 랄랄랄라라라 라라라라 혼자 서지 새우는 밤에 여기까지입니다. 자, 앞에 랄랄라 한 거는 허밍한 거 아니고 진짜 가사에 랄랄라가 들어있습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 부분을 잘 유추해서 그래도 뒷부분에 랄랄라 말고 다른 가사가 언뜻 나왔었죠? 그거를 잘 생각해 보시면은 충분히 맞히실 수 있을 겁니다. 오팔칠구 님이 마로니의 칵테일 사랑 아니냐? 칵테일 사랑? 야, 이 노래도 굉장히 좋죠. 아니었고요. 칠팔일공 님 노래 제목은 보내주셨는데 가수 이름하고 같이 보내주세요. 또 공장장님은 엄정화의 몰라 알 수가 없어. 그냥 마음을 대변한 노래를 보내신 것 같아요. 자, 아니었고요. 일오육일 님이 정답 보내주시면서 경극하는 것 같아요. <laughs> 뭐 아쟁 소리 같다, 경극 같다, 뭐 다양한 얘기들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야, 이번 힌트는 살짝 뭔가 그 날로 먹은 느낌이다라고. 아니에요. 이게 제가 뒤에 가사도 붙여드렸잖아요. 자, 잘 생각해 보시면 충분히 맞추실 수 있습니다. 맞힌 분들 대단하다. 일구공일 님. 그리고 육사팔사 님이 아, 가수는 알았는데 제목이 금방 생각이 안 났다고. 나이가 드니까 생각이 잘 안 났어요. 하지만 정답 보내주셨어요. 이공사이 님이 가희 씨의 허밍이 천재적인 건지 내가 천재인지 둘 다일걸요? <laughs> 야, 다들 맞춰가네요 하면서 신기하다고 계속 보내주고 계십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이 단계 힌트 드릴게요. 가사를 잘 들어보세요. 음악 주세요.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랄랄라랄라 라라라 랄랄랄라라라 라라라라 혼자 서지 새우는 밤에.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아, 이게 랄랄라 가사를 준비하니까 힘든 부분이 그거네요.
이어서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내가 어느 부분을 부르고 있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그게 그거 같아. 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네, 고난의 힌트를 들으셨습니다. 어, 삼육칠삼 님 정답 보내주셨고요. 이공일사 님이 브라운 아이즈의 라라라 아닌가요? 그냥 그 라라라 들어가 있는 노래를 <laughs> 보내신 것 같아요.
전방에 회전교차로입니다.
아니고요. 육일칠이 님 정답이고요. 공오공육 님이 어, 노래 제목을 이용해서 보내주셨어요.
출구입니다.
이런 사람 같은 이가희 씨, 청취율 일 위 가자!
전방에 회전교차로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지금 정답이 많이 오고 있어요. 윤세호 님도 정답이고요.
출구입니다.
그리고 삼육칠삼 님도 정답! 잘하셨습니다. 팔칠공공 님은 아, 공연을 가야 하는 꼭 이유 화해를 해야 된다라고, 뭐 여자친구분이나 남자친구분과 화해를 해야 돼서 신청을 하신다고.
전방에 회전교차로입니다. 출구입니다.
그 공연 당첨자는 저희가 프로그램 끝날 때 마지막에 발표를 하겠습니다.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지금은 노래 제목 그리고 가수 이름 보내주시면 되겠어요.
좌회전입니다.
자, 삼 단계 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단계는 전주 힌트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 노래 전주 들어보시죠. 노래 주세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우회전입니다.
벌써 전주부터 그 끈적한 기운이 느껴지죠? 제가 아까 허밍하면서 말씀드렸잖아요. 약간 이 노래는 끈적끈적하게 불러야 된다고. 어, 이 노래는 구십 년대 노래입니다. 더 이상 힌트를 안 드려도 될 것 같이 지금 정답이 많이 오고 있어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팔오오육 님 정답이고요. 공팔일공 님이 정답 보내주시면서 어, 공부하면서 허밍 듣고 있어요.
좌회전입니다.
이번에 맞췄으면 정답입니다. 공부하면서 허밍을 들으세요?
목적지 부근입니다.
<laughs> 집중이 됩니까?
안내를 종료합니다.
에이에스엠알처럼 잔잔하게 허밍 들으시면서 네, 공부를 열심히 해보시길 바랍니다. 집중력을 높이셔서요. 일사일육 님 정답이고요. 어, 저. 이이사이 님이 솜사탕 아닌가요? 솜사탕은 아까 제가 두 번째 힌트에 드렸던 너 동요의 제목이었죠. 솜사탕은 아니었고요. 이공일사 님 설운도의 삼바의 여인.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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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아, 약간 그 노래도 조금 끈적한 느낌이 나긴 하죠. 아, 시작할 때가 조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삼바의 여인은 자, 아니었습니다. 어, 이이사이 님 양수경의 사랑은 차가운 유혹. 차갑네요. 공기가 많이 차요. 내일 아침에 더 춥다고 합니다. 따뜻하게 옷 입고 나가시고요. 공팔오삼 님 정답 보내주시면서 어, 공연 가고 싶다고, 마이클 볼튼 얼굴 공연장에서 실물로 보고 싶다. <laughs> 정답 맞히셨어요. 칠구삼구 님도 정답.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정답이